네, 안녕하세요. 예, 극한 직업에서 부반장 역 맡은 류승룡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공명 배우님.
네, 안녕하세요. 극한 직업에서 재훈 역할을 맡았던 배우 공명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진선규 배우님 너무 낯설어서.
네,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극한 직업에서 마형사 역할 맡았던 배우 진선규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 그리고 지금 역시
안녕하세요. 강형사 역할을 맡아서 연기한 이하늬입니다.
<laughs> 네, 자리해 주세요. 너무 완벽한 타이밍으로 입장을 해주셨는데요. 그리고
네, 안녕하세요. 극한직업 연출을 맡은 이병헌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
잘생겼다! 육 년 만에 내려왔는데요.
네,
어, 예, 고향에 온 것처럼 굉장히 기분이 좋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, 또 많은 영화, 또 많은 영화인들, 많은 관객분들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아, 흥분되고 긴장되고 기분 좋습니다. 예.
네, 어, 늘 촬영 때나 뭐 이렇게 행사 때나 <laughs> 왜 다들 웃으세요?
조, 좋아서요.
랩으로 해주세요. 랩.
감사합니다.
자매 스타일로 좀 부탁드립니다.
아, 네, 자매겠어. 네, 하여튼 저, 저 고향이 바로 옆 동네 진해예요.
아, 음.
그래서 이렇게 늘 올 때마다 친숙하고, 그리고 진짜 올 때마다 이렇게 진짜 아, 부산은 정말 뜨거운 곳이구나, 이렇게 활기찬 곳이구나 새삼 또 느끼고, 어, 어제 왔는데 네, 여러분들과 함께 잘 즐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사실 부국제는 저희한테 굉장히 큰 의미인 것 같아요. 항상 올 때마다 네, 설레이고 뭔가 이렇게 작품으로 오면 그렇게 또 뿌듯하고 또 감사하고 그런 마음이 드는데, 이렇게 극한직업 식구들하고 같이 관객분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게 저희, 저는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이 부국제에서의 그 오픈토크거든요.
되게 전문가 같아요. 부국제 딱 이렇게 얘기하시면. 음.
그래서 너무 의미가 있고 설레이기도 하고 참 감사합니다.
음.
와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
이제 긴박하고 절박한 요즘 시대상을 반영해서 어, 많은 분들이 좀 웃고 마음껏 어, 이렇게 웃고 싶은 그런 어, 것을 충족시켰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렇게 하려면 사실 배우들도 즐거워야 하고 행복해야 하고, 그래서 촬영 내내 우리 배우들하고 또 스태프들도 마찬가지로 우리 어, 촬영 찍는 동안도 우리 인생에 있어서 행복하자, 우리 즐겁자. 그래서 실제로 굉장히 즐거웠던 것들이 고스란히 또 어, 전달이 돼서 어, 많은 분들이 어, 웃을 수 있고 또 좋아하시는 모습 보면서 보람이 된 것 같습니다. 그게 아마 가장 큰 요인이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.
그런 리뷰 뭐지?
네.
부부싸움을 여, 했는데 영화를
했는데,
했는데,
보기 전에 부부싸움을 하셨다가 영화를 보고
아, 네, 맞아요.
어.
<laughs> 손, 손을 잡고 손을 잡고 나오셨다는.
하다가 풀린 거야. 너무 새끼 얘네 건 내가 진짜 그 얘네 것만 아니었으면 진짜 막 이러고 보다가 이러다 풀린 거죠.
그러다가 화해하시고 되게 즐겁게 나오셨다는
네, 이러다가 또
음.
그런 리뷰도 있었고, 그리고 댓글 중에 동희가 이 얘기 했었던 것 같은데 제일 좋은 댓글은
음.
동희 픽스 베스트 댓글. 어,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. 저의 일단 떨리는 그 볼살을 보신 분들은 아, 얘가 많이, 많이 내려놨구나.
볼소드 연기라는 얘기가 있다면서요?
<laughs> 이제, 이제 좀 많이 내려놨구나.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, 사실은 배우로서는 제가 약간 판타지성이 있는 얼굴이 사실은 초반에는 그게 어, 어, 장점일 수도 있지만 좀 사실결을 많이 묻히고 싶은 욕심이 많이 있었었어요. 그래서 정말 아무것도 치장하지 말고 정말 마-, 아무것도 하지 말자는 생각으로, 어, 임했는데 그게 사실 생각보다 더 쉽지 않았었거든요. 항상 이렇게 뭔가 카메라 앞에 설 때 이렇게까지, 어, 할, 해도 되나 싶을 정도의 선들이 있었어서 사실은 쉽지 않은 작업이었지만 굉장히 저한테는 의미 있는 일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아름다움을 볼 때 아름다운 것만 제가 취하는 것보다 저에게 있는 추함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까지 제가 안았을 때 저의 아름다움이라는 부분이, 저의 연기라는 부분이 훨씬 폭이 커진다는 거를 제가 스스로에게 증명하듯이 배우듯이 했던 작품이기 때문에 그거를 더 이상 추함을 추하다고, 어, 이렇게 그렇게 소멸시키지 않으려고, 네, 하고 있어요. 그 이후로.
예, 영화제 이제부터 어, 시작이고요. 많은 영화들 또 좋은 어, 영화들 많이 있습니다. 많이 즐겨주시고 또 어, 영화인들 많이 가까이서 봐주시고 또 어, 한국 영화 또 많이 응원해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공명 배우님.
네, 어, 일단 이 자리에 없는 동희 형이 아마 천리마마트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라고 한, 한 번쯤은 꼭 얘기했을 텐데 천리마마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어, 저 또한 이제 부산 영화제를 다시 한번 찾을 수 있도록 열심히 작품하고 열심히 연기하는 그런 배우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진선규 배우님.
네, 부산에서만 있는 이 뜻깊은 또 뜨거운 축제 여러분들 잘 즐겨주시고 좋은 영화 많이들 봐주시고 퍼펙트맨 꼭 한번 봐주시고요. <laughs> 여러분 어, 있는 동안 축제 기간 동안 재미있게 같이 즐겨보아요. 감사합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이하늬 배우님.
올해가 한국 영화 백 주년이더라고요. 우리 한국 영화가 꽤나 역사가 오래됐습니다. 정말 한국 영화의 힘은 아무래도 정말 가장 큰 힘은 관객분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 많은 정말 그런 영화들을 제치고 저희 영화가 천육백만을 넘는 스코어를 했다는 건 이건 거의 뭐 기적과 같은, 여러분들과 같은 관객분들이 만들어주셨다는 걸 저희가 너무 잘 알고 있어요. 앞으로도 저희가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배우로 존재하고 감독으로 존재하면서 열심히 영화 만들 테니까요. 한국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이병헌 감독님.
네, 이제 영화제 시작이고 날씨도 좋고 주말 있고 그러니까 어, 행복하게 영화를 즐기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.
음.
여의치 않으시는 분들은 집에서 멜로가 체질 다시 보기 하시면 <laughs>
아, 근데 멜로가 체질은 정말 제 주변에 봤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다 다시 보나 봐요.
네,
그렇게.
네, 다시 보기 예 부탁드리겠고 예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 네.
네, 그럼 가운데 봐주세요. 네. <laughs> 모두들 사진을 찍으시느라고 아무 반응이 없어. 네, 왼쪽 봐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이제 관객분들을 등지고 관객분들과 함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. <laughs> 네. 네. 관객분들 함께 손 좀 흔들어 주세요. 네. 네, 손 한 번 더 흔들어 주세요. 감사합니다.